법정 드라마를 보게 되면 그 판사 앞에 검사가 있고 변호사가 있어요. 그리고 이 검사와 변호사는 서로 자기의 주장을 강하게 얘기하죠. 그래서 검사가 이기느냐, 변호사가 이기느냐, 검사와 변호사의 싸움이에요. 그죠? 그런데 이 검사와 변호사가 서로 다투고 논란을 할 때 이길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사람은 누구냐면 바로 증인이에요. 확실하게 증언할 수 있는, 목격했거나 그 상황에 대해서 알 수 있는 그 증인이 나서서 증언을 해버리면 검사와 변호사들이 아무리 싸운다 할지라도 그 증인의 말을 통해서 검사가 이길 수도 있고 변호사가 이길 수도 있죠. 그런 면에서 증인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 거예요. 만약 여러분들에게 누군가 와서 내 법정에 가야 되는데 내 증인이 좀 돼주세요 이렇게 얘기하면 여러분 어떻겠어요? 법정에 와서 증인이 되겠다 이렇게 아주 쉽게 얘기할 수 있겠어요? 쉽지 않아요. 그죠? 떳떳하다 할지라도 왠지 법정에 서는 것 자체가 이게 두려워요. 그죠? 그래서 아무에게나 증인 서주지 못해요. 증인 잘못 썼다가 오히려 또 내가 보복을 당하거나 여러 가지 어려움을 당할까 봐 우리는 진리를 알고 있으면서도 진리를 제대로 증언하지 못하는 그런 경험들이 역사 속에서도 많이 있는 것을 우리가 배워왔잖아요. 그러니까 이거 함부로 증인 서면 안 된다, 이런 두려움이 우리 속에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부탁을 하시는데 그 부탁이 뭐냐? 너희는 내 증인이 되라, 이렇게 부탁하고 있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세계 속에서 하나님을 증언하는 증인의 역할을 감당해라, 그런 거죠. 그죠? 이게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부탁하는 거예요. 그런데 증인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뭘까? 그거 다른 거 아니에요. 그 사건이나 그 현장을 직접 목격한 사람, 그죠? 자기의 두 눈으로 확인한 사람. 그런 사람이라야 증인의 역할을 할 수 있어요. 아무나 알았어 내가 증인할게, 아무나 증인이 될 수 없어요. 그 현장에 있지도 않고 그것을 목격하지도 않은 사람이 내가 가서 증인해 줄게, 그래도 거짓 증인하게 되면 나중에 자기한테 손해를 받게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증인 된다는 것이 우리로선 참 쉽지는 않아요. 우리가 하나님의 증인이 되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그렇게 부탁하셨는데 우리가 하나님의 증인이 되기 위해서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 하나님을 경험하는 거예요. 그렇죠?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해야 돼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해야 돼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놀라운 일들을 경험했어야 내가 세상 사람들에게, 이웃들에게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증언할 수 있지 않겠어요. 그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증인이 될 때 어떻게 그들에게 증인이 될 수 있을까요? 오늘 신명기 6장 10절 11절 말씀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오늘 본문 앞에 있는 말씀인데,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조상 아브람과 이삭과 야곱을 향하여 네게 주리라 맹세하신 땅으로 너를 들어가게 하시고 네가 건축하지 아니한 크고 아름다운 성읍을 얻게 하시며 네가 채우지 아니한 아름다운 물건이 가득한 집을 얻게 하시며 네가 파지 아니한 우물을 차지하게 하시며 네가 심지 아니한 포도원과 감람나무를 차지하게 하사 네게 배불리 먹게 하실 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들이 좀 내 증인이 되어 달라 이렇게 부탁하셨을 때 우리가 무엇을 만들라고 그렇게 하시는 것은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다 베풀어 주셨어요. 베풀어 주시고 이것을 너희의 후손들에게, 너희 이웃들에게, 다른 나라 사람들에게 전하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증인되라 했을 때 아이고, 내가 어떻게 증인이 되지? 내가 어떻게 만들지? 그런 염려할 이유가 없어요. 하나님이 내게 베풀어 주신 그것을 잘 증언하라. 이 신명기 6장 10절 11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무엇을 해주셨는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희가 내게 나의 증인이 될 때 어떤 것의 증인이 될 것이냐? 내가 해준 것 너희가 다 기억하지 않냐? 뭘 해주셨다는 거예요? 일단 가장 중요한 건 뭐예요? 애굽에서 종살이하던 이 사람들을 구원해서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에 정착하게 하셨어요. 그냥 여행 가는 것도 아니고 뭐예요? 그 땅을 차지하고 정착하게 하셨어요. 내가 너에게 이거 해줬다. 그리고 너희가 들어가서 너희가 뭐 성을 건축하고 집을 지었냐? 아니, 이미 그 가나안 족속들이 세운 성들, 가나안 족속들이 세운 집들, 너희가 그거 다 공짜로 얻었지. 너희가 수고해서 집을 짓고 성을 짓지 아니했지 않냐. 내가 그것도 너에게 다 선물로 줬다. 그런 거죠. 그리고 그 집안에 있는 모든 것들도 너희가 채우지 않았다. 너희는 다 빈손 들고 왔지. 그 집안에 있는 모든 것 누가 채워줬냐? 내가 다 채워줬다. 그렇게 말씀하시죠.
그것뿐이겠어요? 너희가 우물물을 먹는데 그 니네가 팠냐? 이스라엘 백성이 파지 않았죠. 이미 다 파져 있는 거예요. 고생하지 않고 그들은 가서 우물에서 광야에서 그렇게 물 때문에 고통스러웠지만 가나안 땅에 정착하면서는 물 때문에 고통스럽지 않아요. 물이 충분해요. 그런데 자기가 고생해서 우물 판 것도 아니에요. 이미 하나님이 다 준비해 놓으신 거예요. 그죠? 그리고 어떻게 해요? 너희가 포도나무를 농사를 져가지고 포도나무를 먹었냐? 너희가 감람나무 그 소출을 너희가 수고해가지고 했냐? 그렇지 않아요. 이미 들어갈 때 이미 포도 농사가 다 돼 있었고 감람나무도 다 돼 있어요. 농사에서 얻은 것이 아니라 이미 하나님께서 가나안 족속을 통해서 다 해놓은 거 들어가서 그 땅을 쟁취하면서 다 받아 먹은 거예요. 수고하지 않고 다 받아 먹은 거죠. 그죠? 내가 너에게 이렇게 해줬다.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정말 놀라운 일들이죠. 그죠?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기적, 하나님의 행하시는 은혜로운 일들. 하나님 왜 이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했으니까 너희가 받은 이 은혜를 세상 사람들에게, 후손들에게, 이웃들에게 전하는 증인의 역할만 하면 된다. 뭘 만들어서 해라가 아니에요. 내가 이미 줬으니까, 너가 누렸으니까 누린 거 그 말만 해라, 말만 해라, 전달만 해라, 이렇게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 아니겠어요? 그죠? 이 말씀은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한 거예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내가 너에게 베푸신 것 너희가 기억하고 내 증인이 되라, 이렇게 말씀하신 것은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오늘 2023년, 24년 설 명절을 맞이하고 있는 우리 모두에게도 하나님이 동일하게 말씀하신 거예요. 지난 2023년 봐라. 아니, 지나간 너희가 태어났을 때부터 지나간 세월을 봐라. 내가 너희가 어떻게 해줬는지, 너희가 받은 은혜, 너희가 받은 사랑, 너희가 받은 놀라운 기적과 같은 일들, 그거 다 누가 해줬냐? 다 내가 해준 거다. 지나간 일생 동안 내가 너에게 베푸신 은혜를 너희 후손들에게, 너희 이웃들에게 증거하는 증인의 삶을 살아라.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한 명령을, 부탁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렇죠? 자, 그러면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건 뭐겠어요? 우리가 하나님을 잘 알아야 되죠. 하나님의 은혜를 알아야 되죠. 하나님의 은혜를 모르면서 야, 하나님 내게 이런 은혜 베푸셔서 어떻게 이렇게 말할 수 있겠어요?
하나님의 증인이 되기 위해서는 먼저 내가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해야 돼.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해야 돼. 내 눈으로 직접 보고 내 삶으로 직접 경험돼서야 그것을 증거하는 거지. 내가 경험하지도 않고 내가 보지도 않은 것을 어떻게 말할 수 있겠어요? 그죠? 물론 성경을 통해서 말할 수 있지. 아, 성경에 이렇게 기록돼 있어. 이렇게 말할 수 있지. 그러나 성경에 이렇게 기록돼 있어 이렇게 증언하는 것보다는 성경에 기록된 말씀이 내 삶을 통해서 내가 이렇게 경험했어. 내 두 눈으로 확인했어. 내가 정말 이 말씀이 사실이라는 것을 내 삶을 통해서 확신했어. 이렇게 얘기하면 훨씬 더 능력 있는, 훨씬 더 다른 사람들에게 설득력 있는 그런 말씀이 되잖아요. 사실 우리 민족을 되돌아보더라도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우리가 경험하게 되잖아요. 그죠? 일제강점기를 통해서 나라를 잃어버린 그런 수모를 겪었잖아요. 연이어서 6.25를 통해서 완전 전쟁으로서 폐허가 됐던 우리 민족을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잖아요. 그죠? 8.15 광복의 기쁨을 좀 더 이렇게 누리지도 못하고 바로 6.25 전쟁을 통해서, 그죠? 그 기쁨도 잠시 다 잃어버리고 그렇잖아요. 그런 우리 대한민국이 지금 되돌아보면 얼마나 놀라운 은혜를 받았는가, 그렇잖아요. 우리 대한민국의 이 해방과 또 6.25, 일제강점기와 6.25를 통해서 완전히 피폐된 우리 대한민국이 해방 이후에 6.25 전쟁 이후에 놀라운 기적 두 가지를 이루고 있다고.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첫 번째 기적은 바로 경제 기적이죠. 해방되고 6.25 전쟁이 터지고 1953년 우리나라 1인당 GDP, 국민 총생산이 얼마냐면 66달러. 제가 자료를 찾아보니까 뭐 기사마다 자료들마다 좀씩은 다 다르더라고요. 근데 제가 하여튼 자료를 뽑은 것 중에 하나는 1953년에 우리나라 GDP가 66달러, 66달러. 그런데 작년에 GDP가 어느 정도 되냐? 1인당 국민 총생산이 얼마가 되냐면 작년에 조사했으니까 실질적으로 2022년이에요. 32,236달러예요. 그러면 1953년 66달러에서 2022년도 32,236달러 그러면 몇 배가 성장했냐면 488배가 성장했어요. 80년 만에. 80년 만에 놀라운 기적을 일으킨 거예요. 사실 2021년도에는 더 많았어요. 2021년도에는 34,983달러까지 올라갔어요. 그러다가 2020년, 21년도에는 좀 더 다시 이렇게 내려갔죠. 그래서 도표를 찾아보니까 2023년도 세계 GDP 순위를 보니까 우리나라가 13위예요. 13위.
국민 총생산이 얼마냐면 1조 7천억 원. 1위는 미국 25조, 2위는 중국 18조 원, 3위는 일본 4조. 우리나라는 1조 7천억 원으로 우리나라 원화로 환산했을 때 세계 GDP 총액으로 따지면 우리나라는 13위예요. 그런데 사실 몇 년 전에는 10위까지도 들어갔어요. 10위까지도. 일제강점기와 6.25를 통해서 완전히 없어질 폐허가 되고 완전히 끝장날 만한 그런 나라인데 이렇게 놀라운 경제적인 기적을 이뤘어요. 세계 경제학자들은 전쟁에서 패한 독일과 일본을 어떻게 표현해요? 독일은 어떻게 해요? 라인강의 기적이다. 라인강의 기적. 일본은 뭐예요? 동경만의 기적이다. 독일의 라인강의 기적, 일본의 동경만의 기적, 이것보다 사실은 세계 경제학자들은 한국의 한강의 기적이 훨씬 더 뛰어나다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우리에게 이렇게 놀라운 기적을 일으켰다는 것, 우리나라로서는 굉장히 복이죠. 두 번째는 신앙적인 부분에서 놀라운 기적이 일어났죠. 그건 뭐예요? 교회의 부흥의 기적. 일제강점기 속에서 교회가 다 폐쇄되고 불사르고 예수 믿는 사람을 다 죽이고 6.25 때도 여전히 교회가 폐쇄되고 예수 믿는 사람을 다 순교시키는 그런 아픔 속에서 한국교회는 기적과 같은 일들을 벌였어요. 한국 땅에 조선 땅에 복음이 전환된 지 140여 년, 우리 한국은 세계 유래사에 없을 정도로 놀라운 부흥을 경험했던 그런 나라예요. 어떤 나라도 경험할 수 없었던. 해방 직후 한국 교육의 목표는 100만 성도가 목표. 100만 성도. 100만 명만 있으면 좋겠다. 그런데 우리는 2015년도에 통계에 의하면 기독교 숫자가 어느 정도까지 올라갔냐면 967만 명까지 올라갔어요. 작년 인구조사에 의하면은 771만 명. 2015년보다는 200만 명이 줄어들었어요. 지금 저 그런 형편은. 한때 100만 명만 됐으면 좋겠다 이랬던 기독교 인구가 최고치 어떻게 해요? 거의 1000만에 육박할 정도로, 이거는 진짜 한국 교회의 가장 커다란 기적 중에 하나죠. 우리는 이렇게 세상적으로 보면 경제적인 기적을 이뤘고 영적으로 보면 교회 부흥이라는 놀라운 기적을 우리가 경험했어요. 그렇죠? 이 기적의 현장 속에 있던 사람들은 그것을 알아요. 저도 1974년 엑스포 74 여의도 광장, 그때는 5.16 광장이라 그랬어요. 교인들과 부모님과 할머니와 함께 그 여의도 광장 맨바닥에 앉아서 기도했던 기억이 있어요.
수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함께 기도했던 그 모습들, 기도원들마다 금식하며 기도했던 그 현장에 저 가서 있어요. 그 현장 속에 있었어요. 그런 부흥의 모습을 눈으로 보게 되고 온몸으로 체험했었다고요. 우리에게 이렇게 놀라운 경제적인 기적과 교회의 영적인 부흥이 우리 대한민국에 있었다는 거죠. 우리는 이것을 증언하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되겠죠. 경제적인 기적을 일으켰던 산업 일꾼들 그잖아요. 교회의 부흥의 기적을 일구었던 이 아름다운 우리 신앙의 선배들의 모습, 우리는 이것을 증거할 삶을 살아요. 어제 설명절을 맞이해서 저희 가족들이 부모님 댁에 모여서 예배를 드렸어요. 아버님이 설교를 하시는데 늘 동일한 말씀을 하세요. 그런데 그렇게 말씀하실 수밖에 없는 것은 뭐냐면 본인이 경험하셨기 때문에. 매를 맞으면서 교회 다녔던 그 과거 그렇잖아요. 아버지는 매를 맞으면서 교회를 다녔는데 저는 교회 안 갔다고 매를 맞았어요. 그죠? 매를 맞았는데 거꾸로 해요. 어른 세대들은 매를 맞으면서 교회를 다녔는데 지금 세대들은 교회 안 간다고 매를 맞고 있어요. 아버님은 홀로 예수를 믿으면서 그 고난 속에서 하나님의 복이 무엇인지, 성령 충만한 모습이 무엇인지 그 경험한 거예요. 자녀들에게 어제도 말씀하죠. 야, 이 아버지만큼, 이 할아버지만큼 복을 받아라. 그 복을 경험했으니까, 그 고난 속에 신앙생활하면서 하나님이 베푸신 그 은혜를 경험했기 때문에 자녀들에게 알려주고 싶은 거예요. 신앙생활 잘하는 것이 무엇인지, 어려움 속에서도 십일조 꼭 똑바로 해라. 아무리 바빠도 예배는 반드시 지켜야 된다. 예배 성공하고 십일조 성공하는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이렇게 복을 주신다. 그렇게 자신 있게 확신 있게 얘기할 수 있는 건 뭐예요? 본인이 그 경험을 받았어요. 본인이 그 은혜를 받았으니까 그렇잖아요. 오늘 우리가 경제적인 기적을 이루고 교회 부흥의 기적을 우리가 경험했잖아요. 이제 우리의 후손들에게 이것을 알려줘야 되지 않겠어요? 그렇죠? 우리가 할 일은 그 기적을 맛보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잖아요. 우리의 자녀들에게 알려주는 거죠. 오늘 성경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이 모든 법을 지키라 명령하신 목적이 무엇입니까? 내 후손들이. 왜 우리가 이 율법을 지켜야 됩니까? 왜 우리가 이 예배를 드려야 됩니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거 귀찮은데, 쉽지 않은데 왜 고생하며 왜 이 말씀대로 살아야 합니까? 너의 후손들이 그렇게 질문하거든 너희는 어떻게 대답할 것이냐. 오늘 신명기 6장 20절에서 25절까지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천천히 같이 읽겠습니다. 후일에 네 아들이 네게 묻기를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증거와 규례와 법도가 무슨 뜻이냐 하거든 너는 네 아들에게 이르기를 우리가 옛적에 여호와께서 바로의 종이 되었더니 여호와께서 권능의 손으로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나니 곧 여호와께서 우리의 목전에서 크고 두려운 이적과 기사를 애굽과 바로와 그의 온 집에 베푸시고 우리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을 우리에게 주어 들어가게 하시려고 우리를 거기서 인도하여 내시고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이 모든 규례를 지키라 명령하셨으니 이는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여 항상 복을 누리게 하기 위하심이며 또 여호와께서 우리를 오늘과 같이 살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가 그 명령하신 대로 이 모든 명령을 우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삼가 지키면 그것이 곧 우리의 의로움이니라 할지니라. 그죠? 너의 후손이, 너의 아들이, 너의 손주들이 너에게 묻거든 어떻게 대답하라고요? 하나님의 명령하신 대로 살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시고 여호와를 경외하면 항상 복을 누리게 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이 명령을 지키라 말씀하신 것이다. 나는 이 명령대로 지켜서 나는 하나님의 복을 받았다. 이것이 우리의 의로움이다. 이렇게 너의 후손들에게 자신 있게 설명을 하라. 그런 거죠. 그죠? 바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증인이 되라 그런 거예요. 너희 후손들에게 나를 증언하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어떻게 복을 주셨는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지키시고 보호하셨는지 너희가 증인이 되어서 너희의 후손들이 왜 이거 귀찮은데 예배를 드려야 됩니까? 왜 10의 1조를 해야 됩니까? 왜 봉사를 해야 됩니까? 쉬면 놀면 안 됩니까? 그렇게 묻는 후손들에게 확실하게 대답을 하라 그런 거예요. 여러분은 여러분의 자녀들에게 무엇을 증언할 수 있겠어요? 그죠? 우리가 법정에서도 보면 증인들의 급이 있어요. 급이. 별 볼 일 없는 증인도 있고요. 핵심 증인이 있어요. 핵심 증인. 그 핵심 증인이 말을 하면은 완전히 판세가 바뀌는 거예요. 그죠? 하나님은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 핵심 증인이 되기를 원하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요? 우리가 하나님을 경험해야 돼요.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경험해야 돼요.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해야 돼요. 그죠? 성경으로만 읽고 성경으로만 나타난 하나님, 이거 갖고는 안 된다고요. 그죠?
우리의 삶을 통해서 경험되어지죠. 다른 사람에게 나타난 하나님의 복이 아니라 내 속에 나타난 하나님의 은혜, 내 속에 나타난 하나님의 복, 이거 증거하라는 거예요. 이거 증거. 우리가 말로만이 아니라 우리의 삶을 통해서 증거해야 돼요. 신명기 6장 17절 18절 말씀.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에게 명하신 명령과 증거와 규례를 삼가 지키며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하고 선량한 일을 행하라. 그리하면 네가 복을 받고 그 땅에 들어가서 여호와께서 모든 대적을 네 앞에서 쫓아내시겠다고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아름다운 땅을 차지하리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으니라. 우리의 말이 아니라 우리의 삶으로 증거해야 돼요. 하나님의 은혜가 내 속에 어떻게 임했는지 말로만이 아니라 우리의 표정과 우리의 삶을 통해서 증언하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지금까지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증인으로 삶을 사셨는데 원하든 원치 않든 어떤 증인으로 사셨습니까? 별 볼 일 없는 증인으로 사셨습니까? 아니면 핵심 증인으로 사셨습니까? 2024년 설 명절 연휴를 맞이하면서 이제부터 2024년도에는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을 증언하는 핵심 증인의 삶이 여러분 속에서 일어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말이 아니라 여러분의 눈빛과 여러분의 표정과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이 얼마나 위대하신지, 하나님이 얼마나 내게 좋으신 분이신지 그것을 증언하는 복된 삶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산상변모주일. 산에 올라가서 예수님의 변화된 모습을 보고 제자들이 우리도 저렇게 변화된 모습을 살고 싶다 한 것처럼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경험했던 우리들이 우리의 삶 속에서 산상에서 변화된 주님처럼 아름다운 변화들이 우리 속에 일어나요. 그래야 우리가 온전한 증인이 될 수 있는 거예요. 내가 변화되지 않으면서 내가 어떻게 증인이 될 수 있어요? 너나 잘해라. 2024년도에는 하나님의 증인이 되기 위해서 먼저 내 자신이 말씀을 통해서 변화되는 역사가 일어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의 표정과 우리의 말과 우리의 언어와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증거할 수 있는 복된 삶을 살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후일에 내 아들이 내 자손이 내게 묻거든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는 것이 가장 복된 것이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가장 의로운 일이고 가장 아름다운 일이다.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나는 하나님의 놀라운 복을 받았다. 자신 있게 증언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